공복 유산소 효과 보는 법. 단 일주일 만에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 정답은 공복 유산소 운동에 있습니다. 일. 공복 유산소 운동의 효과. 공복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을 해 효과적으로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톱 모델 한혜진 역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도 덜 뜬 상태로 실내 자전거에 앉아 유산소 운동을 한다고 밝혔죠. 그만큼 한번 습관을 들이기가 어렵지만 단기간 다이어트엔 톡톡한 효과를 가져온다는 의미인데요. 위에 음식물이 남아있지 않은 공복 상태에서는 평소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지방을 많이 태울 수 있다고 해요. 그 이유는 기존에 내 몸이 가지고 있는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태우게 되는데 이때 유산소 운동을 병행할 경우 더욱 빠르게 체지방을 태워주기 때문이죠. 이. 효과 보는 방법. 보통 위에 들어온 음식물이 소화되어 장으로 이동하기까지 걸리는 평균 시간은 약 두세 시간 소요됩니다. 속이 비어져 있다는 뜻의 공복 상태는 바로 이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다만 식후 올라간 혈당 수치가 가장 낮아졌을 때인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후 운동을 하면 더욱 체중 감량에 효과적일 수 있어 간헐적 단식과 공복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낮 시간대에는 식사 외에도 물, 커피, 군것질 등 음식물을 섭취하기 때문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힘들죠. 때문에 저녁을 간단히 먹은 뒤 숙면하고 다음날 아침 일어나 바로 운동하는 것을 가장 추천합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땀 흘리는 운동을 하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삼. 주의사항. 단 아침 공복 상태에 유산소 운동을 한다면 체지방이 빠르게 태워지지만 단백질도 같이 빠지기 쉽습니다. 단백질이 빠져나가면 머릿결은 물론 피부와 근육 모두 나빠지게 되죠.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공복 유산소로 효과를 봤다면 자신의 컨디션과 체질에 잘 맞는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공복 유산소 운동 이후 극심한 피로감과 통증이 동반되기도 하기 때문인데요. 목적이 무엇이든 과도한 운동은 몸에 해롭습니다. 다만 단백질 감소를 줄이기 위해 건강한 식사와 보조제 섭취를 권장합니다. 또 다이어트가 목적이 아니더라도 유산소 운동만 하는 것보다는 근력 운동을 병행해 지방과 근육의 균형을 잘 조절해 요요 현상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